방위사업청장이 필리핀, 싱가포르, 인도네시아를 방문해 방산협력을 꽉 잡고 왔어. 삼월 십칠일 석종건 방위사업청장은 필리핀의 국방장관, 해군, 공군 고위 관계자들과 방산협력 증진 방안을 논의했어. 필리핀은 한국의 FA50 경공격기, 호위함 등을 도입하여 운영 중인데 우리 무기체계의 우수성을 높이 평가하며 방산협력을 이어나가겠다는 뜻을 밝혔대. 삼월 십구일은 싱가포르에서 열린 제오 차 국방 테크써밋에 한국 정부 대표 최초로 참석하여 초청 연설을 진행했어. 청장은 첨단 과학기술의 중요성과 에이아이 등 신기술의 파급 효과를 고려한 국제규범 형성, 국제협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에이아이의 책임있는 이용에 관한 우리 정부의 노력을 소개했지. 삼월 이십일일에는 인도네시아를 방문했어. 인도네시아 국방차관은 케이티 원, 티 오십 등 한국산 장비의 우수성을 언급하며 앞으로도 KF-21 공동개발 협력을 지속하자고 밝혔고, 그동안 다소 경색된 양국의 분위기를 정상화하며 인니 국영항공회사의 협력 의지와 생산 능력을 확인하는 등 방산 협력 전반에 대해 논의했대. 이렇게 방위사업청은 필리핀, 싱가포르, 인도네시아와 방산 협력을 증진하고 K-방산의 미래를 준비하는 성장 동력을 마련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